초아 선생님, 저는 다른 사람들과 비교를 너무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기와 질투가 많습니다. 어떻게 하면 시기 질투를 하지 않을 수가 있을까요?
유독스럽게 시기를 많이 하고 질투를 많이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자도 그렇고 남자도. 어떤 여자는 보면 남편이 바람을 피워도 덤덤한 여자들이 있어요. 그럼 뭐 실컷 하다가 돌아올 겁니다. 이런 사람이 있는 반면에 조금만 다른 여자 얼굴을 유심히 쳐다봐도 하루 종일 깽깽거리는 사람도 있습니다. 여러분 아셔야 될 게요. 시기와 질투가 많은 것은 자기가 약하다는 뜻입니다. 내가 약할 때 일어나는 현상이에요. 내가 자신이 있으면 절대 그런 시기와 질투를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걸 표를 내지 않는 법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생각해도 내가 너무 시기심이 강하다고 하면 내 자신의 실력을 키우는 것이 더욱더 중요합니다. 두 번째, 시기와 질투를 많이 일어나는 사람은 조급증이 심합니다. 너무 성격이 급해요. 어떠한 상황이 벌어지더라도 한 템포 생각해보고 조금 더 깊이 이해해보면서 자기 자신을 견주어 보면 그렇지 않을 텐데, 무엇인가 일이 일어나면 즉시 반응을 해요. 절대 그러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어떤 상황이 발발했을 때 마음속으로 한번 좀 이렇게 되씹어보고 그날 표를 안 하면 그 다음날 그 표를 해도 좋습니다. 그 시간을, 그때의 시간을 잠깐 지나고 나면 시기심이라든지 질투심 같은 것은 없어지기 마련이거든요. 세 번째는 외향적인 면입니다. 어, 내 모습을 될 수 있도록 좀 가꾸도록 하세요. 그러면서 다른 사람보다도 좀 외적으로 잘 뛰어나게 만드시고, 얼굴을 뭐 수리하라는 것은 아니고 입는 이복이라든지 머리라든지 이런 것도 잘 단정하게 하시고, 마음도 될 수 있는 대로 공부를 해서 너그러운 마음을 가지도록 해야 합니다. 시기와 질투가 많은 사람은 첫째, 남자는 크게 성공하지 못합니다. 여자는 남자의 사랑을 받더라도 불행해집니다. 이것도 일종의 정신적인 강박관념 속에 오는 것이 돼서 스스로 그런 것을 고치는 것이 더욱 중요합니다.